여주시는 세계의 전화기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폰박물관을 조성하고 지난 4월 26일 오후 2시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김태정 한국박물관협회 회장님도 이렇게 와주셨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박물관을 다니시면서 또 많은 부분들 보셨겠지만 이제 여주의 폰박물관도 사랑하여 주시고 박물관협회에 많이 홍보를 해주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 귀중한 유물이 이 폰박물관을 통해서 여주를 찾아오는 관광객과 여주 시민들이 함께 이렇게 즐길 때 여기 폰박물관을 통해서 더 여주 문화 관광이 활성화되는 그런 지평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박물관은 그야말로 우리나라 과학 첨단의 그런 전자제품과 같이 행보를 하기 때문에 큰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야말로 세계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그 훌륭한 박물관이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우리 박물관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수출 휴대전화, 기네스북 등재폰, 세계 최초 PDA와 스마트폰 등 전화기의 발전을 살펴볼 수 있는 매우 다양한 유물들입니다. 2015년에는 폰 수집운동을 추진하여 귀중한 86점의 휴대폰을 수집하였고 1억 원의 예산으로 505점의 전시물을
본래 폰박물관은 여주시 점동면 당진리에 위치해 있었으나 접근성의 어려움으로 강변 유원지길 105 일원 새롭게 단장한 건축물에 스토리텔링이 있는 흥미로운 박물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1층에 상설 전시관 3곳과 2층에 기획전시관 겸 복합 문화공간을 갖춘 폰박물관은 2층 규모로서 선보일 유물은 약 3,300여 점으로 전 세계의 중요한 휴대전화를 총망라해 최신 폰은 물론 전신전화의 탄생에서 현대에 이르는 스마트폰까지 역사 과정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비에는 관람객의 실제 모습과 화면에 뜬 모습을 함께 찍을 수 있도록 가로 본능폰 조형물을 설치해 폰박물관의 특색을 잘 살렸으며 전문 해설가가 배치돼 재미와 흥미를 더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여주시 관계자는 전화기의 진화 과정을 상세하게 알 수 있고 최신 폰은 물론 전신전화의 탄생에서 현대에 이르는 스마트폰까지 역사 과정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폰박물관을 많이 방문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야말로 세계에 내놓아도 손색이 없는 그 훌륭한 박물관이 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우리 박물관을 키워나가.
여주시립 폰박물관은 1월 1일 설날과 추석 당일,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개관하며 관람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로 매표는 1시간 전까지 가능하고 관람료는 개관 기념으로 오는 6월까지 무료입니다.